1, 2과 YBM 박준원 본문 외 지문 해보겠습니다. The Cambridge Declaration of Consciousness. 뜻 자체는요, 의식에 관한 케임브리지 대학의 선언이에요. 네, 케임브리지 선언, 케임브리지 대학의 선언이라고 보면 되죠. 네, 그렇죠. 이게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 케임브리지 대학이 뭐 선언을 해요. 선언, 공표를 해요. 뭐에 대한 공표냐면 consciousness, 의식이란 거는 인간만의 것이 아니라 동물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In 2012, 2012년에 scientists met at the University of Cambridge to talk about consciousness in human and animals. 과학자들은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과학자들은 만남을 가졌어요. 어디에서? At the University of Cambridge. 캠브리지, 영국 캠브리지 대학에서요. 뭐 하기 위해서? To talk about consciousness in humans and animals. 인간과 동물에게 있는 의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대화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to부목이죠. to부목. to부목입니다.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so as to 둘 다 가능해요. Consciousness means having subjective experiences or awareness. Consciousness, 의식이라는 것은요, 의미를 합니다. 뭘 의미를 해? Having, 가지는 것을 의미를 해요. To have라고 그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도 가능합니다. To have subjective experiences, 주관적인 경험이나 아니면 의식, 인식을 가지고 있는, 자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를 해요. The scientists found, 과학자들은요, 발견했습니다. 뭐를요? that절을 발견했어요. That절 한번 볼게요. Animals have emotions and can have consciousness like humans. 인간도 감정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can have consciousness, 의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누구처럼? 인간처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African grey parrots have shown evidence of consciousness that is almost as advanced as that of humans. 이 문장 조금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냐면 that 소유격이 나왔어요. 그쵸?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 회색 앵무새예요. 아프리카 회색 앵무새는 have shown, 보여주었습니다. 뭐를요? Evidence of consciousness. 의식의 증거를 보여줬어요. 어떤 증거? That is almost as advanced as that of humans. 일단 해석 먼저 해드리면요. 인간의 그것만큼 발전되어 있는, 진보되어 있는 의식을 보여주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분석을 조금 해줄게요. That은요, 주격관계 대명사예요. 주격관계 대명사. 하지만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evidence of consciousness almost as advanced as that of humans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럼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여기에서 as as 나왔어요. 동급 비교죠. 동급 비교. 그러니까 as as가 나오면 조금 어려운 문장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너무 헷갈려. 그러면 as를 일단 지워보세요. 지우면 have shown Evidence of consciousness that is almost advanced. 거의 진보한, 그러니까 거의 뭐 좀 많이 발달되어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아, 지금 consciousness가 있긴 있는데 그게 어떤 consciousness야? advanced, 진보되어 있구나, 발달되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조금 더 쉽게 했으니까 as as를 다시 지우고 인간의 그것이 나왔어요. 비교 대상이죠. As as의 비교 대상인데 that of human이에요. 인간의 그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런 그것이 무엇이냐? 이 문장 구조를 되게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clears throat> 만약에 that of humans, 뭐 those of humans 이런 게 나오면 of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 of 그런 소유격을 찾아. 앞에서 찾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요, 뭔가 이상한 게 소유격을 찾으면 지금 여기밖에 없잖아요. 의식의 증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해석을 해보면은 인간의 의식의 증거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것도 맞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Gray parrot, 회색 앵무새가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어. 그쵸? 뭐의 증거? Consciousness, 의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증거. 근데 이 문장을 쪼개서 보면요. 이거거든요. African gray parrots have shown evidence of consciousness. 1번 문장. The evidence of consciousness 혹은 the consciousness is almost as advanced as that of human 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요, 선행사가 이거예요. Consciousness. 그렇기 때문에 the consciousness is almost as advanced as that of human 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that은 consciousness를 가리키는 거예요. Consciousness. 이해했죠? 인간의 consciousness만큼이나 발달되어 있는 앵무새의 consciousness의 증거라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은 인간의 의식의 증거는 아닌가요? 증거라고도 구조적으로는 할 수도 있겠지만 내용상으로는요. evidence of the parrot's consciousness가 맞는 거죠. 그 앵무새의 consciousness의 증거를 보여줬습니다. 근데 그 증거가, 앵무새의 증거가 어때? 인간의 <clears throat> 미안해요. 인간의 의식만큼이나 발전되어 있는 거예요. 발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굳이 이렇게 그 소유격을 찾아가지고 그럼 여기서 나타내는 게 that이라는 게 evidence of consciousness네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문법적으로는 가능하겠지만 내용상으로는 the parrot's consciousness니까 그냥 consciousness로 잡는 게 훨씬 더 좋다 이 뜻이에요. 이해했죠? 그럼 선행사는 여러분 뭘로 잡는 게 좋으냐? consciousness라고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Even octopuses have the brain structure needed for subjective experiences. 심지어는요, 문어들조차도 have 가지고 있습니다. The brain structure, 두뇌 구조를요. 근데 어떤 두뇌 구조? That are 이라고 하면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어 있죠. That are needed, 필요된. 뭘 위해서 필요된? For subjective experiences. 주관적인 경험을 위해서 필요되는 두뇌 구조를 가지고 있대요. Drugs that affect human consciousness also affect some animals in similar way. 자, 동사는 일단 affect예요. 그쵸? Drugs, 약들, 어떤 약들? That affect human consciousness, 인간의 의식에 영향을 주는 약들 있잖아요. 그런 약들은 또한 affect, 영향을 줍니다. Some animals, 몇몇 동물들에게 in similar ways, 어떤 방식으로? 비슷한 방식으로. So the scientists concluded that절. 그래서 과학자들은요, that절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That절 한번 볼게요. Consciousness, 의식이라는 것은 is not just for humans. 뭘 위한 것이 아니다? 단지 인간을 위한 것이 아니다. Animals can have it too. <clears throat> 동물들도 그것을 가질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it은요, 결국 consciousness를 얘기하는 거겠죠. Since the Cambridge Declaration, 캠브리지 대학의 선언 이후로 research on animal consciousness has been actively carried out. 자, research on animal consciousness 여기서까지가 주어예요, 그쵸? 동물 의식에 대한 연구는요, has been actively carried out. Carry out은 수행하다는 뜻이잖아요. 적극적으로, 활동적으로, 능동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능동적으로 그 동물 의식에 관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Scientists are still working to find out exactly how animal consciousness works. 과학자들은 여전히 일하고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부목하기 위해서, 그쵸? To 부목 볼게요. To find out, 찾아내기 위해서. 뭘 찾아내기 위해서? How절을 찾아내기 위해서입니다. How animal conscious works, 그쵸? 동물의 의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굉장히 네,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서 work는요, 그러니까 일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네, 열심히 하고 있대요. 근데 여기 나오는 work는요, 작동하다는 뜻이에요. 알아두세요. Not only animals are conscious, but those with complex nervous system are more likely to be 라고 되어 있어요. 부분 부정이네요. 그쵸? 모든 동물들이 모든 동물들이 conscious, 의식이 있는 건 아니에요. But 하지만 those with complex nervous system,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그쵸? 복잡한 신경계를 가지고 있는 그 동물들은요. Those는 여기서 동물들입니다. Are more likely, be likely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잖아요. Are more likely to be, 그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선생님 be 다음에 생략되어 있는 게 뭔가요? Conscious가 되겠죠. Conscious 할 가능성이 높아요. All things considered, 모든 것이 고려됐을 때 이 문장은요. 얘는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when all things are considered 라고 하면서 원래 이 문장 부사구였을 분사 구문, 그러니까 부사구였을 텐데요. 접속, 아, 미안해요. 부사절이었을 텐데요. When 지워지고요. All things 어? 뒤에 나와 있는 주절에 있는 문장이랑 주어가 다르네. 그거 유지해 주시고 얘는 be동사니까 being으로 바뀌는데 원래는 all things being considered가 맞아요. 하지만 being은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얘도 지우고 그래서 all things considered가 되는 겁니다. It will be a wise and safe choice to 부정사가 되어 있네요. 그쵸? 가주어 진주어 나왔습니다. to 부정사를 하는 것은 현명하고 안전한 선택이 될 것이에요. 얘가 동사, 얘가 보어 보어가 되겠네요. 그쵸? to부정사 한번 볼게요. To assume, 가정하는 것이 안정적일 거예요. 그쵸? 그 뭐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라는 거죠. to부정사 assume, 뭘 that절을 가정하나 봅시다. Animals have feelings and to treat them with respect and kindness. 그쵸? 동물들도 감정이 있다라는 것을 가정하고 그리고 뭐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to부정사 두 번째 거가 또 나왔네요. 그쵸? to부정사, 여기 to부정사. And to treat them, 그들을 뭐 하는 것이 현명하고 안정적일 거예요. 그들을 대우하는 거. 뭘 가지고? With respect and kindness. 그쵸? 존중과 친절함을 가지고 그들을, 그들이니까 그 동물들이죠. 동물들을 대접해 주는 것이 좀 더 현명하고 안전한 선택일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글이 마무리됩니다. 옆에 핵심 요약 선생님이 해놨어요. 이거 잘 보시고 네, 질문할 거 있으면 뭐 쌤한테 질문해 주세요. 끝!